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신도시 대형 국어학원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래도 어, 실력을 인정받을 때는 강사의 페이, 즉 연봉이나 월급에 따라서 평가를 할 때가 많죠. 그래서 보통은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받으실 것 같지만 뭐 삼사백만 원 정도 월급제로 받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대형 학원의 경우에는 연봉 협상에 따라서 뭐 오륙천만 원에서 일억까지도 받으시게 되는데요. 시간은 주당 대략 사십 시간, 그러니까 어, 한 달로 치면 어, 백육십 시간 정도가 되는데, 월급으로 쳤을 때는 뭐 오륙백만 원 받으니까 많이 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시급으로 쳤을 때는 삼사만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고액의 과외를 할 때하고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자연스럽게 우리 학생들에게 전념하기 어려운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 서-, 강사들의 급여에 따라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수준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좋은 강사를 모시기 위해서는, 어, 그에 따르는 급여를 줘야 되는데, 신도시에서는 그런 것들이 가능한 곳도 있고 그렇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어, 자신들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학생들을 포섭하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그런 경우에는 학원 입장에서도 이 선생님들을 놓치지 않거나 또는 학생들을 빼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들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선생님과 원장님들의 치열한, 어, 사투가 벌어지게 되죠. 그러다 보면 학생들을 관리하기보다는 선생님들, 즉, 어, 강사들에 대한 관리가 더 엄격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학생들과의 접촉점도 줄이게 되고, 어, 사내 에스엔에스 메신저를 또 관리를 한다거나, 예, 그리고 또 우리 학생들과의 개인적인 면담을, 어, 철저하게 막는 그런 경우들이 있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선생님들이, 어, 강의 질적인 면은 좀 더 나아질 수 있지만 학생들을 개인적으로 돌보아 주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급여를 뭐 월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를 준다라고 했을 때 이 선생님들이, 어, 학원에서 언제 잘릴지도 모르는 일 년, 이 년 단위의 계약을 통해서 연장이 되게 되는데요. 그럴 때, 어, 선생님들이 과연 우리 학생들에게만 전담할 수 있을까? 전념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미지수가 있겠죠. 언제든지 다른 학원으로 가거나 그렇게 되면 우리 학생들은, 어, 적어도 삼 년이나 오 년 정도의 장기간에 걸쳐서 가르쳐줘야 결과가 나게 되는데, 어, 한 달이나 뭐 일 개월, 일 개월, 육 개월, 뭐 일 년 단위로 바뀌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신도시 대형학원, 국어학원의 경우에는 강사들이 자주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뀌지 않고 선생님들을 어, 잘 우리가 만나기 위해서는 어, 처음에 들어가실 때부터 많은 정보들을 습득하셔서 예, 신중하게 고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 두목원장이었습니다.